스포츠 엑스파일의 청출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입니다. 자, 어제 그 상암 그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있었던 북중미 월드컵 축구 아시아 삼 차 예선, 우리가 B조에 속해 있죠. B조 마지막 경기, 여섯 개 팀이 이제 홈앤드 어웨이니까 십 차전이 마지막 경기입니다. 자, 쿠웨이트가 어제 에, 마지막 십 차전에 대결해서 뭐 다다시피 우리가 사 대 영으로 가볍게 이기지 않았습니까? 뭐 쿠웨이트는 피파 랭킹이 백삼십사 위니까요. 우리가 이십삼 위였고 이미 그 쿠웨이트의 피치 감독이 한국 축구가 세계 축구 칠 대 강국의 하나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, 어제 뭐 쿠웨이트와의 경기는 완전히 뭐 그 일방적인 축구였었고요. 자, 그런데 전 놀란 게 말이죠. 그 월드컵 경기장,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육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 어제 관중은 사만 이천 명밖에 오지 않았어요. 이해가 좀 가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이라크를 갖다가 이 대 영으로 잡아서 어, 쿠웨이트와의 경기에 관계없이 열한 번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단 말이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월드컵 축구 열한 번 연속, 그것도 뭐 세계 이백십일 개 나라 가운데 열한 번 연속 어, 출전한 국가는 여섯 개 나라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어, 축하의 축구 경기 겸 어떻게 보면 내년 북중미 월드컵 그 이 뭐 출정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그리고 골이 많이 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고, 주장인 손흥민 선수가 지난 이라크전에는 나오지 못했지만은 어제 그 이라크 그 쿠웨이트전엔 분명히 홍명보 감독이 출전시킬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었을 텐데도 관중은 이만 사만 이천 명밖에 오지 않았다는 거. 이것이 뭐 경제적으로 그래서 그런지, 그리고 요즘 그 이 많은 그 이 세태 변화가 있었어요. 저녁에 잘, 식당도 저녁에 잘 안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하튼 어제는 제가 보기에는 그 우리가 그 일방적인 축구로 쿠웨이트를 사 대 영으로 꺾고 홍명보 감독이 그 이 베스트 일레븐을 말이죠. 그러니까 황인범 선수가 이제 손흥민 선수 대신에 주장 완장을 탔고, 이제 이강인 선수, 그다음에 수비에 그 이 설영우 선수, 그리고 이택수 선수를 제외하고는 일곱 명의 선수를 모두 신진, 그 나이 어린 선수로 이제 그 선발 스쿼드를 짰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결국은 전반 그 삼십 분에 황인범 선수가 그 왼쪽 코너킥 한 걸 갖다가 전진우 선수, 전진우 선수가 요즘 K리그에서 열한 골 넣어서요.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선수입니다. 전진우 선수.
어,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량이 아주 오름세 있는 선수인데, 예, 전준우 선수의 머리를 스치고 결국은 그 쿠웨이트 수비에 못 맞고 들어가는데, 저는 사실은 전준우 선수 골로 모든 중계 <laughs> 방송도 그렇게 했습니다만 결국은 주심은 이것은 자책골로 이렇게 그 판정을 내렸단 말이죠. 그래서 전반은 일 대 영으로 우리가 이기고 후반 들어서 후반 어, 육 분에 이제 그 배준호 선수의 어시스트를 받아가지고 이강인 선수가 이제 골을 넣었고요. 역시 이강인 선수가 전반적으로 그 이 경기를 갖다가 어, 이 주도해 나갔다, 말하자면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, 그리고 삼 분 후에 에, 후반 육 분에 오현규 선수가 또 배준호 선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, 터닝슛, 그 다음에 이제 교체 들어간, 어, 이재성 선수가 후반 이십칠 분에 쐐기골로 우리가 사 대 영으로 뭐 스코어는 그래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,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라크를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잡고 이미 열한 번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이 확정됐기 때문에 어제 쿠웨이트 경기는 사실 부담 없는 경기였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명보 감독이 그 베스트 일레븐 가운데서 그 네 명을 제외한 모두 나이 어린 신진 선수들로 구성이 되는데, 그래서 사 대 영으로 가볍게 이제 그 쿠웨이트를 잡았고요. 역시 이제 홍명보 감독이 역시 제가 보기에는 기대대로 말이죠. 손흥민 선수를 후반 삼십 분에 기용하면서 한 십오 분간 뛰게 했고, 그다음에 황희찬 선수라든가 그 이재성 선수도 이제 기용을 했단 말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축구 팬들의 부응한 거죠. 그리고 그렇게 해야죠. 어, 그러고 나서 뭐 경기 끝나고 나서 어, 기자회견장에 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주 자신감이 넘쳐 있었고요. 그 다음 달에는 그 동아시안 축구가 있습니다. 여기에 그 새로운 선수들을 갖다가 많이 기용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, 내년 뭐 유월에 이제 북중미 월드컵 축구, 미국, 캐나다, 멕시코에서 열리는 북중미 월드컵을 잘 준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여하튼 제가 보기에는 어제는 축구에 아주 그 이, 뭐 이 사실 쿠웨이트가 너무 전력이 떨어졌기 때문에요. 뭐 일방적인 <laughs> 축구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승패는 에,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, 어제 하여튼 그 축구 팬들로서는 굉장히 기분 좋은 말이죠. 그 손흥민 선수, 이재성 선수의 나이가 서른세 살 또 동갑내기입니다. 그러니까는 그 전반에 이제 그 후배들이 기용했기 때문에 두 선수가 나란히 이제 앉아 있는데, 그 카메라가 이제 손흥민 선수가 그 이재성 선수를 그 이 잡은 <laughs> 말이죠. 관중들이 와 하고 말이야 함성을 하고 그럴 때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그러는 것도 있, 있더라고 보니까. <laughs> 그 손흥민 선수도 굉장히 그 이 자기도 웃기도 그러는데 말이죠. 두 번이나 카메라 잡혀가지고 그 축구 팬들이, 축구 팬들이 손흥민 선수가 <laughs> 언제 출전을 하느냐 하는 것을 가지고 굉장히 기대했는데, 역시 홍명보 감독이 후반 삼십 분에 뭐 사실 그 부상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에, 완쾌가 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축구 팬들을 위해서 홍, 그 손흥민, 음, 그다음에 이재성, 황희찬 선수를 모두 기용을 했다는 거. 제가 보기에는 어제는 아주, 어, 즐거운, 음, 축구 팬들을 위한 그런 그 경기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이번엔 그 프로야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국내 프로야구가 한 팀에 백사십사 경기를 소화하게 되는데 지금 예순한 경기에서 그 예순여덟 경기를 소화했습니다. 어제는 한화가 말이죠. 두산을 갖다 육 대 이로 잡아서 다시 또 엘지가 어제는 또 그 에스지한테 이 대 이로 졌어요. 반 게임 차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제 대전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홈팀인 한화 이글스가 두산을 갖다 육 대 이로 잡았어요. 두산이 벌써 또 세 번을 이리 지네요. 이승엽 감독이 뭐 그 성적 부진에 책임지고 스스로 그만두지 않았습니까? 어제 한화 이글스의 그 선발 나온 와이스 선수가 와이스예요. 칠 이닝 동안 그 이 삼진을 열 개, 스트라이크아웃을 열 개 잡아내면서 안타 세 개, 볼넷 한 개를 주면서 그 무실점으로 말이죠. 팔, 팔 승째를 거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육 회 황영묵 선수의 적시타, 아, 그리고 칠 회에는 안타 다섯 개, 볼넷 한 개를 다섯 점 묶으면서 결국은 육 대 이로 두산을 가볍게 물리치고 지금 그 이 위가 됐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선두였던 엘지 트윈스가 잠실에서 그 에스지한테 그 이 대 육으로 잡혔어요. 에스지가 육 대 이로 이겼습니다. 어제 안타수도 그 엘지가 세 개밖에 때리지 못했어요. 어, 전반적으로 아마 선수들이 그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에스지가 열세 개고요. 일 회에 그 이 에스지가 그 한 점 내고 이 회 석점 내는데 김성욱 선수가 오 타 삼 안타 이 타점. 그러니까 항상 얘기합니다만은 그 경기에 미친 선수 하나가 있으면은 이건 완전히 이기는 겁니다. 우리는 흔히 미친 선수라는데 스포츠는 그런 게 있죠. 자, 그리고 이제 그 롯데, 롯데가 어제 또 그 수원에서 그 원정 경기에서 그 졌습니다. 그 수원 케이티가 십이 대 삼으로 롯데를 잡았어요. 선발로 나온, 에, 이 타자들이 모두 안타를 때렸어요. 어제 뭐 수원 케이티는 아주 선수들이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엘지하고 지금 정반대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또 그런 반면에 수원 케이티는 배종대 선수의 그 두 점짜리 홈런이 있었고요. 또 이호인 선수의 솔로 홈런, 뭐 장단 열여덟 개 안타로 롯데를 갖다가 완전히 둘겨서 결국은 아홉 점 차 십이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다는 거. 자, 그리고 그 이 광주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삼성, 야, 그 기아가 어제 그 연봉패를 당했어요. 삼성이 그 이 최원태 에, 선발 투수가 아주 잘 던졌습니다. 어, 결국은 삼진을 일곱 개 잡아내고 안타 두 개에 볼넷 세 개를 무실점으로 말이죠. 반면에 삼성은 박병호 선수의 솔로 홈런, 또 이재현 선수의 만루 홈런이 있었단 말이에요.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팔 대 영으로 삼성이 기아를 잡았습니다. 기아가 뭐 여전히 그냥 칠 위에 그냥 그렇게 고정이 돼 있네요. 지난해 그 통합 우승을 차지한 뭐 김도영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부상 선수가 많아서 결국은 기아가 아 지금 그 하위권에서 지금 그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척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십일 회까지 에, 키움과 엔씨다이노스가 결국은 이 대 이로 승부를 내지 못했습니다. 안타수는 엔씨다이노스가 열두 개, 키움이 아홉 개였는데요. 그 키움은 임지열 선수가 일 회 솔로 홈런이 있었어요. 십일 회까지 이 대 이로 결국은 승부를 내지 못했다는 거. 자, 그래서 열 개 팀의 순위를 보면은 엘지 트윈스가 여전히 선두입니다. 삼십팔 승 일 무 이십육 패. 이 위가 한화, 어제 이기면서 반게임 차로 선두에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십팔 승 이십칠 패. 삼 위가 삼성 구십오, 삼십오 승 일 무 이십구 패. 그 선두와는 세 게임 차입니다. 사 위가 롯데, 에, 오 위가 에스에스지 이 승 거두고 있어요. 삼십삼 승 이 무 이십구, 이십구 패. 에, 선두와는 그 사 위와 오 위 롯데와 에스에스지는 게임 차가 없습니다. 그다음에 육 위가 에스에스지 삼십삼 승 이 무 이십구 패, 선두와 네 게임 차. 그다음에 칠 위가 기아 삼십일 승 일 무 삼십일 패. 에, 일 위인 엘지와는 여섯 게임 차. 팔 위가 엔씨다이노스 이십육 승 사 무 삼십일 패, 선두와는 여덟 게임 반차. 구 위가 두산, 아, 잘 나가다가 또 내리 세 번을 지면서 이십오 승 삼 무 삼십칠 패, 그 선두인 엘지와는 지금 열두 게임 차. 꼴찌 키움 이십 승 이 무 사십육 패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선두와는 열아홉 게임 차다 하는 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미국에서 활약 중인 그 이 이정후 선수, 바람의 손자. 자, 이정후 선수가 허리 통증 때문에 이틀간 나오지 못했죠. 자, 오늘 콜로라도 로키스의 원정 경기에서 이번에 일 번 타자로 나왔네요. 일 번 타자 겸 중견수 나와서 오 타수 일 안타. 일 회에 그 삼 루타를 때렸어요. 삼 루타. 그래서 팀이 육 대 오로 이겼습니다. 육 연승을 거두고 있고요. 지금 타율이 이 할 칠 푼 사 리, 홈런 여섯 개, 타점 서른두 개. 그 다음에 김혜성 선수, 엘에이 다저 김혜성 선수, 샌디에고 파드레스와의 경기에 구 번 타자 겸 중견수 나와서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세 경기 연속 안타입니다. 오 회에 투아웃에 이 루 상황에서 이 루타를 때렸습니다. 그래서 팔 대 칠로 팀을 이겼는데 또다시 그 이 로버츠 감독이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그 이 투수가 팔 회에 왼손 투수로 교체되니까 또, 어, 김혜성 선수를 갖다, 어, 또 교체시키고 말았네요. 뭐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철저하게 플래툰 시스템을 지키고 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왼손 타자는 왼손 투수에게 약하다 하는 것이 정설로 <laughs> 되어 있는데, 사실 김혜성 선수는 키움에 있을 때요, 오히려 그 오른손 투수보다는 왼손 투수하고 대결할 때가 더 성적이 좋았어요. <laughs> 그런데 <laughs> 하여튼 그 이 로버츠 감독은 철저하게 플래툰 시스템을 자기는 아주 그 이 머릿속에 딱 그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.